다음 주에는 아내의 두 얼굴과 음주 가무와 부킹까지 하는 충격적인 모습이 공개될 예정입니다. 또 재혼 부부는 물어보살에도 출연한 적 있어 방송 여기저기 나오는 부부는 뭔가 합리적인 의심된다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에 대한 누리꾼들의 반응은 문신충 커플 조만간 오은영 센세 만날 듯, 그냥 돈 없어서 방송 나온 것 같은데 인스타 가보면 첫째 딸이랑도 사이좋고 애들도 착해 보이는데 이 부분은 딱 봐도 방송 끝나고 유튜브 할 듯, 인플루언서로 시녀들 빨아보려고 나온 거 티난다. 또한 재혼부부 인스타도 공개됐는데 아내는 폴 타며 다이빙하는 타투이스트, 남편은 프리다이버라고 합니다. 또한 김나경의 지인까지 등장했는데 나경이 29살에 자궁암 걸렸고 갑상선 이상, 마산 출신, 합성동 길에서 삔파는 좌파남. 나경씨 전 남편이 죽은 이유도 공개됐는데 전 남편이 바람피던 여자랑 베란다에서 싸우다가 여자가 밀어서 베란다에서 떨어져 죽었다 하고, 근데 정당방위로 인정돼서 살자로 처리되었다고 함. 전 남편도 죽고 전 부인도 죽노? 딸이 존나 불쌍하다. 생판 모르는 남자애 3명이랑 한 집에서 어케삼? 숨 막힐 것 같은데 아무리 어색해도 돈가스 4개가 왔는데 자기들끼리만 3개 챙겨가는 사람이 어디 있냐. 학교에서 직장에서 왕따도 서러운데 가정에서 왕따는 더 서러울 듯. 일부러 맥이냐. 가장 피해자는 딸, 6살 막내일 듯. 부모 둘 다 정상 아니고 아들들도 지그들끼리만 똘똘 뭉치고 대놓고 새엄마 뚱뚱하다고 함. 애비가 존나 이기적으로 행동함. 나쁜 역할은 엄마한테 뒤집어 씌우고 지는 착하고 좋은 이미지 챙김. 남자가 여자 우울증 걸리게 할 성격이네. 몇 년 지나면 둘 다 이 세상 사람 아닐 듯 등의 반응입니다.